2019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자치발전연구원 김안제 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안제 원장님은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시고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위원 및 위원장, 지방이양추진위원회 위원장 및 신행정수도추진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신 우리나라 지방자치 및 지역개발 분야의 산증인이십니다.
이 본상은 만든 지가 얼마 안 됩니다만 아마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아주 순수하고 또 학술적인 그런 입장에서 심사를 철저히 해가지고 전혀 자본이 없도록 정부의 협조를 받지도 않고 순수하게 여러분들에게 참 격려의 차원에서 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을 만들어 주고 애를 써주신 박병건 이사장 어디 앉아 계시? 일어나봐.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 지방자치 발전을 위한 하나의 수단, 장치로서의 본 심사 또는 시상제도가 오래오래 지속될 것을 우리 다 함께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늠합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을 후원하고 계신 한국지방자치학회 소진광 고문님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한국지방자치학회는 1988년 12월 창립된 이후 지방자치제의 부활에 이론적 토대를 마련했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지방자치의 실질적 실현을 이루는 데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지방자치 분야의 최고 학술단체입니다.
지방마다 다른 것은 지방마다 다르게 관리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개선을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달곱 위원장님의 심사평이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달곱 위원장님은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역임하시고 대학교에서 오랫동안 후진 양성에 힘써오신 우리나라 지방자치의 전문가이십니다.
가능하면 주민 가까이 간 사람, 그리고 주민을 통해서 성과를 내신 기관들, 그리고 그 기관을 운영하신 분들을 시상의 대상으로 했습니다. 특히 오늘 국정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우리 이종배 의원님께서 직접 나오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팝페라 가수인 최희성 씨의 축하 공연이 이어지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눈물에 얼룩진 모습, 그래도 그댄 내게 아름다워요. 그래도 그댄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다음으로 기초부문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부산 중구의회 김시형 의원님입니다. 김시형 의원님은 재선 의원으로 지역 실정에 맞는 조례 발의와 재정 및 의정 질문 등을 통해 올바른 정책 발굴을 위해 노력하시고 본회의 100% 출석이라는 성실성을 무기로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의에서 수준 높은 의정활동을 펼쳐 지방자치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계십니다. 2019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기초부문 부산 중구의회 의원 김시형, 창의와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019년 10월 30일 한국자치발전연구원 원장 김안제 축하드립니다.